자, 드디어 바다요정 오성을 찍는 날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 조각, 열아홉 조각만 있으면은 바다요정 만렙을 찍는데, 제가 이제 패키지 과금을 다 해왔어요. 새롭게 또 패키지가 나왔더라고요. 나온 거 전부 다 과금을 해와서 현재 파도의 결정 만 오천칠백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안 나와도 바다요정 이 완품을 통해서 오성을 찍을 수가 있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저 뽑기에서 나오면 기분이 좋으니까, 자, 나팔 네 번 불고 하나, 둘, 셋. 자, 네 번 울리고 출발. 즐겁게 뽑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쭉쭉 가봅시다. 가자. 근데 패키지가 난 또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여러분들. 대부가 돈이 급한가 봐. 자, 바로 이제 열다섯 번 갑니다. 한 번이 안 나오겠어? 아, 조각 하나. 자, 이어서 출발. 자, 두 번째 꽝이고요. 까다 꽝이고요. <laughs> 자, 네 번째. 야, 완품 됐어 벌써. 저거는 뽑기 다 하고 갈게요. 자, 바로 출발. 와, 근데 진짜 안 나오는 거 심각하다. 이 조각 봐, 조각 봐. 와, 진짜 지긋지긋하게 안 나오네. 자, 만개 남았고요. 자, 이어서 갑니다. 그렇지. 자, 기분 좋게 뽑기에서 나와서 오성 찍자. 음, 뽑기에서 나올 수 있도록. 파야호. 역시는 역시예요. 아, 간절한 브금 하나 틀고 가도 되죠, 여러분들. 아, 이거 틀면은 그래도 뭔가 잘 되는 느낌이야. 바로 이거지. 야, 하나는 주자 좀. <gasps> 야! 역시 갓브금! 야, 역시 이거지! 파야호! 아직 모른다. 파야호! 나온다고! 와, 세 개 다 안 나왔어. 야, 이거 실화니? 자, 육천 개 남았습니다. 바로 출발.
자, 오천 개 바로 출발. 이거다. 야, 두 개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파야. 와, 끝까지 하나. 간다. 와, 진짜 야, 이렇게 해도 안 나오냐? 석류만 몇 개째야? 아니 잠깐만, 뭐 석류 왜 이래? 아, 제발 출발. 오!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파야! 와, 와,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하, 일단 오성은 확정이에요. 여러분들 확정권 받으면. 자, 이어서 갑니다. 제발. 야, 조각 또 나왔어요. 자, 마지막 도전 바로 출발. 제발. 와, 마지막까지 안 나왔네. 하지만 저는 확정권으로 드디어 오성을 찍습니다. 여러분들. 와, 드디어 오성이야. 자, 오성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와, 전투력이 이십삼만. 아, 드디어 육십 렙 완성. 오성. 야, 전투력이 여러분들 이십삼만이에요? 드디어 제 본계정은 바다요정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여러분들, 저 이제 모든 쿠키 오성 전부 다 오성이에요. 풀 오성 계정이 됐습니다. 진짜 이런 계정 만들기 힘든데, 자, 풀 오성 기념으로 어둠마녀 때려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다 필요없다. 다 나와봐. 바요 혼자 갑니다. 자, 혼자 간다. 어둠마녀 잡으러 출발. 자, 얼마나 막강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평타 자체가, 자, 곰사탕 쓰고 스킬 쓰면, 아야, 평타 쓰기도 전에 녹네.
바다의 힘을,
남다르죠, 남다르죠. 거의 평타 뗄 때 세 마리씩. 와. 자, 곰사탕 쓰고 한번 요거 해볼게요, 스킬.
바다의 힘을,
와, 그, 야, 딜을 보기도 전에 녹아버리네. 어이구야. 자, 보스 나왔는데, 자, 곰사탕 쓰고 딜 얼마나 나오는지 볼게요. 자, 쓰고, 와!
바다의 힘을.
와.
진짜 괜히 바유바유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바다의 힘을.
와, 그냥 장난감이야. 와, 스킬 두 번 쓰면 컷. 자, 이래서 사기 사기 하는 게 아닌지. 자, 그리고 용쿠 한방덱도 이제 더 강력해졌을 것 같거든요. 제가 용쿠 한방덱 바다요정을 이용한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갑니다. 가자, 바다요정!
모두 비켜! 가자.
한방!
파도 조심하세요. 바다의 힘을.
와! 좋았어, 이거지. 한방덱이 더 막강해졌습니다. 아, 역시 역시 남달라요, 남달라. 이래서 바이오 오성 오성 합니다. 딜이 더 세졌기 때문에 남들과는 다른 핵딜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쭉 가면은 밀치고 기절시키고 한 방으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힘을. 바다의 힘을.
야, 요런 그림. 이게 부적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어, 엄청나게 딜이 높은 거예요.
가자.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딜은 진짜 넘사예요. 대체 불가능할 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 그래도 뿌듯하다. 오성 찍어서. 자, 이렇게 바다요정 오성과 동시에 모든 스펙 풀 오성 이렇게 본계정을 만들었네요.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